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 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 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그러니까 New Subway라고 하는 거죠.
예, 예. New Subway Line이니까. New Subway면 이해가 돼요.
네.
왜 그러냐면 뭐 연장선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3호선 연장선, 뭐 4호선 연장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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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라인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New Subway Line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1, 2, 3, 4, 5, 6, 7, 8은 그 전에 있습니다.
예. 음,
New자를 붙일 수 있는 것은 뭐밖에 없다?
음.
9호선밖에 없다.
아, 9호선.
그런데 하버드에 있는 사람이 거기에서 미국에서 어떠한 자료들을 갖다가 더 빨리 받을 수는 없습니다.
예. 네. 그렇겠네요.
그렇죠. 그것도 서울에 놓는 subway line을 2006년도 말 2007년도 초에 받을 수는 없죠.
예. 음. 예. 예.
이준석 도대체 이걸 갖다가 무슨 책을 보고 연구를 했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지금 우리가 논문을 보지는 않았으니까 이게 지금 추정일 뿐이죠.
예, 안 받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이렇게 해가지고 줘가지고 검증하게 하면 됩니다.
예. 예.
이것이 컴퓨터 사이언스에 맞는 논문인지.
그러니까요.
네.
아니, 저는 저같이 이렇게 문외한인데도
네.
그 논문 제목이 좀 이상하긴 해요.
<laughs>
지금 왜냐하면 보통 이제 우리 쪽으로 하면은 저기 컴퓨터 공학이라든가 전자공학이라든가 이쪽이면은 보통 전파라든가 무선이라든가 그렇죠.
예. 네. 네. 예. 코딩이라든지, 아니면 AI라든지, 뭐.
프로그램 예, 예. 뭐 페이스북, 카카오톡 이런 것일 수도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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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 New Subway <laughs> Line이네요. 저는 제일 처음에 New Subway 했을 때, 아, 이준석이 드디어 프랜차이즈를 하나 여기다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닌가.
네. 네. <laughs>
<laughs> 아, 그 농담이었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서울에서 새 지하철 라인이에요.
네, 네.
예, 새 지하철 라인이 이제 9호선이다.
네.
그러면 그때 당시에 9호선은 아직 뭐 이렇게 계획이, 예.
아, 그러니까 건설 중 아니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9호선을 어떠한 방식으로 만들 것인지.
음, 음, 예. 구상 중이었다는 건가요? 그때.
아, 이제 나왔겠죠.
예.
여러 가지 제안들이 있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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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9호선은 우리 서울에 있는 것 중에서 굉장히 우리나라가 조금은 다른 방식들을 갖다가 택해야 돼서 들어왔었던 기업들이 있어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컨소시엄을 형성해 가지고 민자 투자 방식 뭐 이런 이야기가 2003년도 뭐 이명박이 서울시장 할 때쯤 되면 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음, 예, 예. 아, 민자. 예. 예. 지하철, 서울 지하철 공사. 이게 또 사업권이 나눠져 있다고 이야기 들었어요.
사업권이 나눠져 있지 않고요.
예.
이제 하면 1, 2, 3, 4, 5선은 공공에서 관리를 하고요.
예. 공공에서 관리를 하고.
그다음에 4, 5, 6, 7, 아니, 5, 6, 7, 8 또 별개입니다.
예. 예. 예.
4개씩 4개씩. 그런데 그걸 갖다가 통합시켰죠.
예. 아.
그래가지고 서울 메트로로 해가지고 통합이 됐고요.
예. 예.
그 다음에 9호선만 민자유치 방식으로 짓게 됩니다.
민자하면 지금 이 광주에서도 문제가 심각했었지 않습니까?
네.
그 순환도로 그 도로 놓을 때 그 회사?
네. 맥쿼리.
이야.
아, 예, 예. 근데 이제 초기에는 맥쿼리가 됐다가 뭐 떨어지고 뭐 다시 뭐 맥쿼리가 들어오고 복잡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컨소시엄을 할 때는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조선일보도 문제가 됐지만 또 MBN 같은 데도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뭐가 있냐면 여러 사람들이 사실은 돈을 내는데 페이퍼 컴퍼니예요. 아, 이름만 있는 페이퍼 컴퍼니에 돈을 투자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실세 소유주가 누군지 실제 대장이 누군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페이퍼 컴퍼니. 네.
그래서 누가 어느 만큼 투자를 하고 돈을 빼가는지 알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이 사실 민사 사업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 세탁이라든지 아니면 돈을 갖다가 숨기기도 좋고 그리고 그걸 갖다가 빼가기도 좋은 구조.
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투자자는 다 한국 사람인데 외국 자본이라 해가지고 세금 포탈 해가지고 다시 돌려받은 것처럼 이렇게 만들기도 합니다.
네.
굉장히 복잡하죠.
네, 뭐 거기까지는 알고 싶지 않습니다.
네. 네네네.
제가 이제 사실은 이제 군대 생활을 할 때 좀 이래 들었던 게 그 전쟁이 일어나면 지켜야 될 몇 군데 중요한 곳이 있는데 뭐 이제 뭐 블루하우스라든가 아니면 방송국 이런 것들은 다 국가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기 때문에 먼저 지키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지하철도 방공호처럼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주요 국가 시설 아닙니까?
제가 이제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듣고 알아본 바에 따르면 방공 대피라든지 이런 것뿐만 아니라 거기가 다중이용시설입니다.
네. 예, 예. 예. 아, 다중이용시설.
사람들이 많이 가는 거죠.
네네.
거기를 갖다 뭐 독가스를 갖다가 뿌린다든지 화재가 발생하다든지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난리 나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냐면 굉장히 정보가 중요합니다.
예. 그러네요.
그러니까 설계도 같은 걸 갖다가 쉽게 누구에게나 주지 않겠죠.
그 주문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거기 이제 테러가 가장 일어나고 그러게 이제 했을 때 가장 큰 충격을 줄 수 있는 곳이 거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다중이용시설은 국가에서 관리를 할 수밖에 없고요.
네.
또 한 가지는 뭐 이제 석유 저장소라든지 아니면 물이라든지 물 저수지, 예, 그것도 다 관리하지 않습니까?
뭘 쳐서 이 댐. 그렇죠. 국가시설인데 지금 거기에 대해서 지금 그러면 이게 논문이 지금 서울에서의 새 지하철이라는 거죠.
예. 논문을 썼다. 네.
새 지하철
그것도 한 개도 아니고 라인.
라인. 네. 이건
도면이라든지 설계도라든지 거기에 대한 계산서, 정보를 알 수 있을까?
정보 같은 걸
개통한 것도 아니에요. 개통하기 전인데. 그런데 그걸 미국에서, 보스턴에서 알 수 있을까?
그러니까요. 우리가 하버드 도서관의 정보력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는 알고 있지만 이런 것까지는 없을 것 같다는 <laughs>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까쯤에 말했던 하버드 도서관 할리스를 갖다 찾아봤어요.
네.
그래서 서울 지하철 라인 9 해가지고 라인 9부터 시작해가지고 웬만큼은 다 찾아봤습니다.
예. 네.
그런데 이때 당시 2007년 이전에는 어떠한 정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추정하는 겁니다. 뭘 추정할 수밖에 없냐면 그런 정보를 갖다가 획득하기 위해서는 한국 서울에 있을 것이고 이준석은 한국에 있었다.
음, 음, 음. 아, 한국에 있었을 것이고. 예.
그리고 뭐 했다. 누군가 그것을, 그 소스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알 수 없다.
네. 네. 어,
특수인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안 됐다.
음.
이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제가 제일 처음에 사죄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생긴 겁니다.
아, 음,
이준석 논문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발견한 것이 뭐냐면 제일 처음에 우리의 추정이 틀렸다.
음, 음,
이준석 개인의 힘 가지고 하버드에도 가고 졸업도 했다.
음, 음,
개의 실력만 운이 너무 좋아서 1440점 맞아가지고 자기가 어떠한 누구의 추천서도 아주 유력인의 추천서도 받지 않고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어쩌다 어쩌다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하버드에 갔다라고 하는 것이 부정되는 순간이 자기 논문에 있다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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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논문 제목을 보면 이 논문을 쓰려면 2013년도 이후에 쓴다든지 9호선이 절반이라도 개통된 다음에 써야 되는 논문이지 2007년도 5월 달에 완성할 수 있는 논문은 절대 아닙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면,
그렇다고 한다면 그걸 갖다 미리 알고 있었다는 것이 되고 하버드 들어가기 전부터 벌써 물심양면으로 하버드 대학교 다닐 때도 마찬가지고 물론 졸업하고 나서도 기업이라든지 이런 것에 도움을 청할 수 있고 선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어떠한 힘, 한 개인일지 집단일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있어야만 이 논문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걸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네. 네. 이준석은 이게 너무 쉬워요, 지금. 왜냐하면 물론 명문대 생이 어떤 단체라든가 아니면 기업이라든가 삼성 같은 데에다가도 요청은 할 수 있는데 그것을 문제는 뭐냐면은 요청을 할 수는 있는데 요청을 받아들인 쪽에서 이 학생을 중요하게 이 개인을 중요하게 선정하느냐 안 하느냐는 그 사람이 대학교냐 이것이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준석은 지금 너무 쉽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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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석의 행동을 중심으로 봐야 된다. 시간 타임을. 그러면 다시 돌아가가지고 과학고등학교를 졸업했다.
음. 가갖고 졸업했다.
예, 과학고등학교, 서울과학고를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분을 제외하고 나서 과학고를 졸업한 시점에서부터 카이스트를 가고 그때부터 시작을 해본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이준석은 과학고를 졸업하기 전에 하버드에 대한 입학 지원서를 냅니다.
음. 음. 음.
하버드 대학교는 학비가 비싸는 아이비 리그는 다 학비가 비싸요.
비싸죠. 그렇죠.
네, 비싼데 낼 거냐, 자기가 이제 그만큼 경제력이 안 되면 낼 수 있는 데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음. 네.
주립대학이라든지 공립은 싸요.
예, 예. 예.
그런데 사립은 엄청 비쌉니다.
비싸죠.
그런데 자기가 미국 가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본인 성적이라든지 이런 걸 빼고 그냥 경제력만 봤다고 이야기를 한다면, 아, 나 미국 가서 공부를 하고 싶어.
음. 음. 네. 음. 음.
그러면 아, 학교를 선택을 할 거야.
음.
그리고 나하고 관련된 그런 컴퓨터라든지 이런 거하고 관련된 학교를 갖다가 선택할 거야. 그리고 좀 학비가 좀 싼 것은 또 주립대학을 생각하겠죠.
예, 예.
뭐 텍사스라든지 뭐 이런 어떤 컴퓨터 공학이 또 상위권에 있는 학교들도 많아요.
예. 네.
학비가 더 훨씬 더 싸요.
예, 예.
이런 걸 생각이 있겠죠. 자기는 돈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렇죠.
그럼 그 학교를 try 했을 가능성이 크다.
음.
근데 이준석은 그 돈을 마련할 수 있는 어떠한 것이 먼저 전제가 돼 있기 때문에 하버드 입학 원서를 낸 것이다.
음. 그래,
국가장학금을
국가장학금을 받았기 때문에.
하려고 하는 생각 자체가 제일 처음에 없었겠죠.
네.
제일 처음에 할 때는 국가장학금이 있는지도 몰라요.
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만들어진 것도 아닙니다.
네.
그게 2회고 3회면 이해할 수 있어요.
음.
나 국가장학금 되면 하버드 가고 안 되면 안 갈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음. 네. 그렇죠.
근데 국가장학금이 학부생으로 들어가는 외국으로 자연과학 학부로 들어가는 애들한테 주어질 거라고 하는 것이 없어요.
음. 아, 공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자기가 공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1440점을 맞은 거를 빼다 하더라도 1440점을 가지고 하버드를 쓰겠다 이런 맹랑한 생각 못 합니다.
예. 네.
미쳤다고 합니다. 그런 것은.
예, 예, 예.
그 점수를 빼고서도 학비가 감당이 안 됐다고 생각을 했다면 안 쓰죠, 그 학교를.
아예 생각 자체를 안 하겠죠.
그죠?
예.
다른 학교를 쓰죠.
그러겠죠.
훨씬 더.
예.
텍사스 오스틴이라든지 굉장히 좋은 학교들이 많아요.
예. 네, 예, 예.
컴퓨터 공학하고 관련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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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비도 좀 싸고 그 다음에 또 자기가 생활비도 싸요.
네. 네.
보스턴은 생활비가 비싼 도시예요.
네.
뉴욕 보스턴은 비싸기로 유명한 도시고요.
음.
부자들이 사는 동네예요.
네.
텍사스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시골이죠.
음. 예, 예, 예.
예. 텍사스 오스틴은 굉장히 많은 인재들이 가고 그리고 학비도 싼 곳이다.
네. 네. 음.
이런 곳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받겠다는 것이 먼저 생각이 들거나 비빌 언덕이 있었기 때문에 하버드를 썼다.
네. 예. 음. 음.
국가장학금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
그렇죠.
국가장학금은요, 4월 13일부터 5월 달까지 해가지고 심사를 해가지고요, 6월 중순에 발표를 했어요.
음. 음.
그러면 나 같으면 어떨까요?
음.
국가장학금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카이스트를 자퇴를 할까요?
음. 음.
하버드에 합격했다 할지라도?
음.
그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나는 정말 하버드를 가고 싶어.
음.
근데 돈이 없어.
음.
근데 국가장학금 신청해놨어.
음.
될지 안 될지는 몰라.
음.
근데 돈을 하버드 가는 동안에 카이스트를 자퇴를 해요?
음.
카이스트에 가면 공부도 시켜주고 얼마나 좋은데? 공부를 안 하고 자퇴를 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